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 오늘은 유월 첫 번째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됐나요? 그럼 Let's go! 유월의 주제는 왕의 자녀예요. 유월 말씀 암송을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볼게요. 잘 들어보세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잘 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과 큰 소리로 천천히 따라해 볼게요. 준비됐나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헉, 잘했어요! 이제 믿음의 씨앗 책을 보면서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믿음의 씨앗 책 다 같이 펴볼까요? 짜잔! 선생님도 이렇게 펼쳐보았어요. 여기에 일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잘 모르겠으면 엄마 아빠한테 엄마 아빠 도와주세요 하고 말하면 된대요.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첫 번째 해볼게요. 하나님은 모든 우주 만물의 주인이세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분이 우리 주인이에요. 태양계의 별들이 충돌하지 않도록, 지구가 햇빛을 적절하게 받도록 이 모든 것들을 움직이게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래요. 우와, 그러면 선생님이랑 여기 안에 있는 걸 해볼 거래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태양계를 완성해 볼 거래요. 뒷장에 보면 우리 친구들 짜잔 이렇게 부록이 있어요. 가위로 오려볼 건데 지금 가위 우리 친구들 준비해 줄까요? 가위랑 풀이랑 준비해 주세요. 준비했어요? 그러면은 가위는 조심조심해서 토성, 지구, 목성 선생님이랑 오려볼 거예요. 조심조심해서 오릴 건데 어, 조금 힘든 친구들도 있어요. 힘든 친구들은 엄마 도와주세요 해가지고 엄마랑 같이 오려볼게요. 조심조심 선생님은 지금 토성을 오리고 있어요. 짠! 삐뚤삐뚤해도 괜찮아요, 우리 친구들. 조심조심 조심조심. 짜잔! 선생님이 이렇게 토성을 오렸어요. 이번에는 지구를 오려볼 거예요. 지구, 짜자잔. 짠짠. 조심조심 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다치면 큰일 나요. 지구도 이렇게 오렸어요. 이번에는 목성. 목성이 엄청 크네, 그림으로는. 짠. 우리 친구들도 열심히 오리고 있지요? 그래요, 잘하고 있어요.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목성도 오렸어요. 짠. 그러면은 여기 그림에 맞춰서 선생님이랑 토성은 토성대로, 목성은 목성대로, 지구는 지구대로 붙여볼 거예요. 자, 풀뚜껑을 열고 토성 선생님 붙여볼게요. 풀칠할 때에도 우리 친구들 조심조심 손에 묻지 않게, 손에 묻어도 괜찮아요. 끈적이지만 괜찮아요. 짠! 토성도 붙이고 이번 목성, 목성도 붙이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예요. 지구도 붙여볼게요. 짜잔! 우리 친구들도 다 붙였나요? 아직 안 붙였어요? 선생님이 조금만 기다려줄게요. 선생님도 아직 다 안 붙였어요. 우와, 선생님은 완성! 우리 친구들도 완성했나요? 하나님은 모든 우주의 주인이래요. 오늘 선생님과 이 말씀 꼭꼭 기억해 주길 바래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